오! 이야. 어디 잡았지?
들지마, 들지마. 됐어. 그대로 땅에 놔, 땅에 놔, 땅에.
어디 잡았지? 여기도 잡. 좀 기다리고 있어요. 이거 동영상 찍어주고 갈게. 여기 옆. 어, 잠깐만, 여자분 잡았다. 형수 아니에요? 형수님 아니에요?
잡았다, 너무. 내가 약간 풀어야 돼.
형수님 아니, 아니, 형, 야, 형. 형, 형 낚시 처음 데리고 왔어요, 형수. 저, 저기 뭐 형수라 했어요? 안, 아, 형수라 안 했어요. 우와, 드랙 소리까지 나고. 야, 이거 괴물 같습니다. 이게 인형 뽑기랑 똑같거든요. 그죠? 알죠? 슈, 슈퍼마켓, 슈퍼마켓 앞에서 됐어요, 됐어요. 그만, 됐어요. 예, 예. 좀 풀어,
That's how you catch fish, baby.
풀어줘요. 풀어줘요. 약간 풀어줘요. 어, 됐다, 됐다. 어. 인형 뽑기랑 똑같죠, 그죠? 오, 예. 오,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. 오.
It's like a whale.
Like a whale.
Yeah, that's a whale.
오! Team kill, team kill. 안방, 안방 식탁에 밥상 위에다가 이게 보통 있잖아요. 이게 물고기가 이렇게 잡혀서 올라오면요, 똥 싸고 오줌 싸고 별짓을 다 하거든요. 눈물 찔끔하고. 이, 이 밥상 위에다가 이렇게 삼치를 올리면요, 이게 또 나중에 삼치똥이 입에 들어갈 수도 있는 엄청난 일이 발생하는데, 이게 유튜브 본사가요, 데이터베이스 본사가요, 핵 맞아서 터지기 전까지는 이게 세상에 남는 동영상을 찍어드리겠습니다. 오! 이야, 릴리즈.
저 끝에 저, 저.
진짜요. 근데 좋은 자리 나쁜 자리 어떻게 알지? 오, 대삼치요? 잠깐만. 잠깐만. 오, 잠깐만. 오. 이 대삼치 나오는 자리니까 곧 나오겠죠, 뭐. 오! 오! Team kill! Team kill! 우와! Team kill, team kill. 와, 이 다치는데. 야, 이거 끝났다, 이거. 낚시 중지.
원짜리니까 드랙 조절 해놔야 돼요. 땡기면 좀 풀려야 돼요. 이 소, 이런 소리가 나야 돼요. 고기 잡히면. 오, 대삼치 아이가. 야, 이거 대삼치 아이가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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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통하다, 통통하다. 형, 이제 대삼치 나올 것 같아요. 오, 오, 릴리즈. 오, 내가 저기 있었으면 끝났, 내 인생은 끝났겠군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좋다, 좋다, 좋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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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공격한다, 또 공격한다. 킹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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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킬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이거는 왜 드랙 소리가 안 나노? 드랙 조절 안 돼 있나 보다. 네? 이게 좀 드럭 드럭 소리가 나야 되거든요. 오, 오, 뭐야? 릴리즈. 릴리즈. 그런데 일단 여자분 랜딩하기 때문에 혼자 이제 떼, 떼요. 이제 낚싯대 꽂아놓고 키높이만큼, 키높이만큼 풀어서 여기 꽂고 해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여기 좀 키높이만큼 풀어가지고 여기 꽂고, 그리고 고기 빼면 돼요. 그 주변에 벤치 찾아가지고 주변에 벤치 있거든요. 고기. 이야. 자, 좋다. 오, 그래, 그래. 자, 그러고, 크, 그러고 일로, 일로, 일로. 드롭봉 해야지. 사나이라면 드롭봉이지. 뜰채 같은 거 쓰는 거 아니지. 무조건 드롭봉이다, 드롭봉. 인생 한 방 아이가. 인생 한 방 아이가, 한 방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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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드랙 소리가 난 거 보니까 분명히 엄청난 대물이구만. 보리멸보다 한, 한 이십 배는 클 것 같은데. 우와, 야, 보리멸보다 삼십 배 커 보이는데. 오, 야, 씨, 야, 보리멸보다, 이야, 애기 위주로 봐드리고. 오,
갑자기 땡기는 게 쉬워졌어.
이야, 야, 이거 필라, 필라 조구사에서 나왔구만. 야, 이거 필라, 필라 조구사에서 나와가지고 필라 최연소 삼치 낚시 스텝입니다. 필라. 어? 놓쳐버렸다.